경상대표 오유진 양과 강원대표 황홍비님이 맞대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늘 오유진 양을 응원해주는 진혜성님. 오유진 양은 금잔디 가수의 미아리 고개를 불러주셨습니다. 황홍비님은 이천십오 년 암수술하고 송가인님이 어려운 가운데도 병원비를 지원했다고 합니다. 황홍비님 언니에게 언니 파이팅 합니다. 황홍비님은 빈지게를 듣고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오유진 양과 황홍비님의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홍비님은 남진의 빈지게를 선택하였습니다. 선곡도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래전에 미아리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미아리 고개도 가사는 슬프지만 신났습니다.
왔어요 지난 날에 오래전에 미아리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난 나를 사랑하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
암 수술을 하고 빈지게 노래를 들으며 펑펑 울었다는 황홍비님. 미아리 고개도 이별의 노래인데 왜 이렇게 신납니까?
보면 흔적도 없는 인생길은
오빠, 삼촌, 이모들이 유진 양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인생길은 빈 술잔
황홍비님의 노래도 참 좋았습니다.
눈물고개 네가 시계만 덜렁 메고서 내가
무대를 즐길 줄 아는 끼쟁이. 가사가 슬픕니다. 빈 지게만 덜렁 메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내가 여기 서 있네. 아, 나의 청춘아.
아, 나의 청춘아, 아, 나의 사랑아.
없어도 남자 많아 갈 테면 어서 가라지. 행여나에게 나의 청춘아, 아, 나의 사랑아, 무슨 미련 나에게 연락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무슨 미련이 남아있겠니. 꿈에도 하지 말아줘.
미련 남아있겠니.
빈지게를 내려놓고
내려놓고 자고 싶어 술아 내 맘.
황홍비님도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연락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행여나에게 술아 내 맘 알겠지.
수라 내 맘 알겠지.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나이 차이가 가장 많은 대결이었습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